어? 뭐지 저거? 뭐야? 저 KPOP 무슨 공연하는 것 같아. 제일 위에 있는 사람이 박항서 감독. 박항서 감독. 그리고 요즘 그룹들을 잘 모르겠다. 근데 와, 박항서가 메인, 박항서 감독님이 메인이야. 팔월 이십사일 지났네. 지창욱. 아, 저 사람 지창욱이구나. 모모랜드. 어, 볼빨간 사춘기도 있다. 내가 알지. 맛있겠다. 이거 다 꽃 파는 가게들이 엄청 많아. 그래서 제 숙소 이름이 메이플라워 호텔인가 보다. 아, 힘들어. Thank you. 오 층이었나? 여기 레스토랑인가 보다. <laughs> 나나나나.
야식이랑 맥주 먹으면서 편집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아, 유튜브 보고 뒹구는, 유튜브 보고 뒹구느라고 한 세 시간 날렸네.
이게 바로 성요셉 성당입니다. 저희 숙소랑 한 십 분 정도 걸어서 십 분 정도 떨어져 있는 것 같은데 나쁘지 않네요. 두두두두두. 이게 제가 처음 온 날도 택시기사가 이 근처에서 강제로 세우려고 해갖고 잠깐 봤는데 밤에는 사람 진짜 많았는데 낮엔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저 시계 돌아가나? 안에는 뭐 들어갈 수는 없는 것 같고. 일단은 성요셉 성당에 도착했는데요. 음, 좀 멋있게 생겼어요. 뭐 철조망으로 막아서 들어갈 순 없는데 보니까 뭐 나쁘지 않고, 원래 베트남도 이제 공산국가잖아요. 근데 교회 성당이 이렇게 큰 게 있다는 게 좀 신기한데 아마 뭐 유럽 애들이 짓고 갔겠지만은 괜찮은 것 같아요. 이쁘게 생겼어. 공산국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체제 유지를 위해서 종교의 자유가 많이 없는 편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북한 같은 경우도 그렇고 중국도 교회가 되게 작아요, 보면은. 그리고 교회는 허용이 되나 포교가 허용이 안 된다고 들었어요. 뭐 전도하고 막 이런 게. 근데 뭐 여기도 뭐 비슷할 것 같긴 한데 이런 문화 유적지가 있다는 게 신기한 것 같아요. 물론 이게 유럽 애들이 지은 걸 같긴 한데 구글링을 아직 안 해봐서 정확한 정보가 아니라 유럽 애들이 지을 것 같긴 한데 뭐 나쁘지 않네요. 이제 한 시간 있으면 비행기 타러 가야 되는데, 아. 여기는 성요셉 성당 근처에 있는 호안끼엠호예요. 호수인데 사람들이 이제 이렇게 도란도란 앉아있고 뭐 그렇습니다. 그냥 앉아서 쉬었다 가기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커피 한 잔 들고. 어. 근데 물 색깔이 어디서 많이 본 물이야. 이거 그 그린 티 아닌가? 그린 티? 녹조 라떼? 얘네도 뭔가를 해야겠다. 이천, 천 원이네. 이제 숙소로 돌아가서 짐 챙, 어, 어디서 많이 본 아저씨인데? 그 까만 옷 입은 아저씨. 그 루앙프라방에서 코 엄청 골던 아저씨 같은데? 저 아저씨 때문에 저랑 제 옆에 있던 어떤 외국 여자분이랑 잠을 못 잤거든요. 저야 뭐 안 피곤해갖고 그냥 누워 있었는데 여자분이 계속 짜증내는 <laughs> 막, 와, 막 무슨 의성어로 막 화났다는 걸 막 표현하는데 저 아저씨 그 아저씨네. 루앙프라방에서 왔네, 저 아저씨도.